개인마다 가질 수 있는 최저 무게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항상 다이어트를 하면 55 이하로 절대 안 내려가더라고요. 내려가더라도 다시 55로 복귀해요. 지금 세 번째 다이어트인데 54 후반 잠깐 봤다가 55, 6. 그쵸. 한계는 다 있죠. 사람마다 다르죠. 그리고 키가 똑같아도 똑같은 몸무게까지 다 내려가는 건 아니니까. 근데 55 이하로는 절대 안 내려가는 느낌이라면 저는 생활을 다 정리할 것 같아요. 빼고 싶으니까 아침, 점심, 저녁 다 똑같이 먹고 아침 똑같이 일어나고 내가 제거할 수 있는 변수는 다 제거하고 생활을 해볼 것 같아요. 치팅 가지지 말고 최저 뚫릴 때까지 똑같은 생활을 반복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치팅도 갖더라도 딱 식단할 때 정확하게 6일 동일하게 갖고 치팅 데이 딱 갖고 그 다음에 또 동일하게 6일 갖고 치팅 데이 이렇게 하고 그 일주 단위로 변수를 안 둘 것 같아요. 아주 똑같이. 이렇게 했는데도 살이 안 빠진다? 그러면 치팅 데이를 이제 그때는 좀 조절해 볼 수 있죠. 점심 때 김밥 한 줄 드셔도 감량이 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밥을 먹으면 증량되거나 유지면 감량기 때는 밥을 안 먹는 게 맞겠죠. 밥을 금지 음식이라고 생각하니 더 갈망 생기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해요. 저도 처음에는 한 줄은 안 먹었죠. 근데 금지 음식이 아니고 난 지금 살을 빼고 싶은데 김밥 먹으면 살이 안 빠지니까 내가 김밥 안 먹는 길을 선택한 거다. 다 같이 가져갈 순 없으니까. 근데 난 진짜 먹고 싶으면 먹을 거다. 그 정도 너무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또 명량님 치팅 데이 갖지 않으시나요? 그러니까 치팅 데이에 먹으니까. 다이어트라서 더 우리가 우울하게 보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돈을 모으고 싶어요. 그러면 통장에 따박따박 넣어야 되니까 그걸로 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은 못하는 게 맞죠. 친구들이랑 3번 놀 거 한 번만 놀아야 되고 또 어떤 시험에 합격하고 싶으면 친구들 놀 때 나는 책상에 앉아서 공부해야겠죠. 근데 저 그거 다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감량을 원하면 참는 게 낫나요? 밤에? 그렇진 않아요. 밤에 너무 배고프게 자는 것도 살이 안 빠집니다. 그래서 그냥 젤리 정도는 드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걸 먹고 잠 푹 자는 게 훨씬 낫습니다. 제가 먹는 미니 젤리 그거 해봐야 30g 안 될 텐데 그거 먹고 살은 안 찔 거라서. 제 생각에 감량하던 식단보다 더 많이 먹은 날 배고픔이 느껴지길래 참고 그냥 잤더니 감량은 안 되고 유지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럴 때 진짜 얼마나 짜증이 나는지. <laughs> 제가 치팅 데이 한창 매주 가질 때 감량이 완전 초몰입했을 때 제가 보통 주말에 치팅을 하니까 토, 일, 월, 화 이때쯤은 잠을 잘 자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수목금이 되면은 이제 좀 잠을 잘 못 자요. 깊이 못 자고 새벽에 깨고. 근데 그때는 저는 간식을 먹어도 된다는 생각을 못 했으니까 치팅 데이도 또 가질 거니까 밤에 꾸역꾸역 참으면서 잤죠. 근데 막 빠지는 느낌이 거의 안 빠질 때도 있었고 0.1 이 정도 빠지는데 그 느낌 자체가 이렇게 순탄하다는 느낌보다는 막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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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 거 붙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지금 생각해 봤을 때 그런 걸 느꼈을 때 간식을 좀 먹고 잤으면 오히려 감량이 좀 더 잘 될 수도 있었겠다. 그런 생각 듭니다. 애사비나 혈당 조절 식품은 아무것도 안 드시는 거죠? 먹는 건 없습니다. 저탄고지 할 때 먹긴 먹었어요. 좋다고 해가지고. 먹어도 되는데 직접적으로 혈당을 그게 내려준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뭘 먹더라도 그건 비타민 같은 거. 그런 쪽에 영향을 좀 주겠지. 약간 그 정도 느낌. 근데 애사비 같은 건 요새 캡슐도 있긴 하지만 애사비 먹으려면은 탄산수나 물에다가 애사비 타서 액체를 많이 마셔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뭔가 이제 위를 채우는 걸 맛없는 걸로 하는 걸 용납을 못 하겠어요. 아, 캡슐로 드세요? 먹는 게 문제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근데 먹으면서 아, 이거 먹으니까 혈당 조절될 거야. 그런 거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네, 혈당이 어느 정도 올라야 됩니다. 혈당이 올라야 근육이 일을 합니다. 그리고 혈당이 너무 낮은 상태라면은 몸이 알아서 혈당을 올려요. 근데 그런 상태는 뭐냐면 내 근육을 녹여서 혈당을 올리는 거라서 근손실이 온 겁니다. 저탄고지 심하게 하고서 혈당이 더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이유 때문에. 식곤증은 있을 때도 있죠. 근데 그냥 식곤증이 왔구나. 아, 이게 혈당이 올랐다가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나 식곤증이 왔어. 그래서 혈당 문제가 있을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먹었으면 졸릴 수도 있지. 저녁에 웨이트 하시던데 요즘 흔히들 운동 후 단백질 섭취를 안 하면 근손실 온다고 하잖아요. 늦은 시간 운동 후 공복 유지하시고 주무시나요? 아니면 뭐라도 드시는 주무시나요? 배고프면 과자 같은 거 먹고 사탕 같은 거 먹고 아니면 그냥 잡니다. 근손실은 단백질을 안 먹어서가 아니고 운동을 하고 탄수화물을 제대로 안 먹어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바로바로 먹는다고 먹는 단백질이 근육이 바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 단백질은 그냥 평소에 잘 챙기시면 됩니다. 오히려 운동 전후에는 탄수화물이 필요합니다. 에너지를 바로 썼기 때문에. 단백질이 부족해서 근육이 근손실이 오는 게 아니고 근손실 자체는 탄수화물입니다. 단백질을 안 먹으면 근육이 생기진 않는데 근육 손실은 또 단백질이랑 상관은 그렇게 없습니다. 하루 총 섭취량 관해서 동일 칼로리라면 중량 적은 게 무조건 감량에 유리한가요? 예를 들어 A는 1400칼로리 600g, B는 1400칼로리 300g이라면요. 그렇진 않습니다. 음식도 중요해서 똑같은 열량인데 중량이 너무 작다 그러면 너무 작은 그 음식의 특징은 뭐냐면 지방이 많을 거예요. 그럼 지방이 많으면 중량이 적더라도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량을 적게 하자는 것도 예전에 너무 많았으니까 적당하게 적게 먹자는 거지 적당하게 돌아오자. 근데 그 방향이 많은 거에서 적은 거, 그쪽 방향인 거지 중량이 적을수록 좋다는 아닙니다. 그냥 이상적으로 말하자면 적당한 중량에 적당한 열량을 먹자입니다.
탄수화물 위주의 고열량, 저중량 식단을 하면 무게는 감량되는데 군살이 붙는 것 같아요. 운동을 하면 식욕이 또 오르니 활동량을 최대한 줄이고 걷기 위주로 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군살 관리하셨는지 궁금해요. 군살이 정말 붙는 건지 일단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정말 붙나요? 옷이 정말 작아졌나요? 아직 그 생각에 갇혀있으면 군살은 안 붙었는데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고, 일단 그게 한 가지 가능성이 있고, 또 원래 운동을 많이 하셨던 분이면 당연히 운동을 줄이니까 그만큼 탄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 측면이 하나 있고, 그 후자의 케이스라면 이제 운동을 해야죠. 그리고 운동을 하면 식욕이 오를 수 있다. 이제 받아들이고 다 안고 가는 거죠. 3일 동안 1.6kg 빠지는 게 빠르긴 하지만 붓기만 빠졌다고 생각했는데 왜 입이 터지는 걸까요? 그러니까 무엇도 빠지면 몸은 싫어합니다. 기아 모드일 때 몸에 지방만 붙이는 게 아니고 물도 갖다 붙이고 생리도 못 나가게 하고 땀도 안 나게 하고 배출을 다 안 되게 막아버리는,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반대 입장에서 빠지면 그게 물이 빠지든 지방이 빠지든 근육이 빠지든 몸은 일단 빠지는 걸 싫어하고 무엇이 빠져도 다 빨리 빠졌다면 그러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식욕이 확 오른다거나. 57에 45인데 저는 상체에 살이 몰려 있어서 팔뚝이 너무 컴플렉스예요. 분명 몸무게는 작지만 보기에는 살이 많아 보여요. 보통처럼 보이는데 마름으로 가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력도 병행해야 할까요? 제 생각에는 아직 살이 많은 것 같아 우선 체지방 걷어내는 게 우선이라 생각해요. 만보씩 갖고만 있는 중이에요. <laughs> 만보? 만보. 만보. 만보는 추천하지 않는데요. 왠지 좀 채워걸으려는 그런 성향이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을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상체에 살이 몰려있고 팔뚝이 두꺼워서 고민이다. 그러면 여기 팔부터 겨드랑이, 가슴 이쪽 순환이 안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만보 걸으실 때도 여기를 되게 이렇게 막 꽉 잡고 걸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다리 같은 데는 잘 안 붙는데 상체에 이렇게 붙는 분도 있거든요. 한겨울에 산책 갔다 와서 여기 싹 붙는 분들이 계세요. 추우니까 막 이렇게 움츠리고 걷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꽉 조여놓고 걸으니까 이쪽이 완전 약간 다몬 것처럼 그런 분들 이게 있어요. 근데 그게 양님은 평소에도 계속 그러시는 걸 수도 있거든요. 여기 일단 풀어야 될 것 같아요. 편하게 계시는 거 연습하고, 그다음에 괄사 같은 거 여기 목 주변, 그다음에 팔뚝 자체도 하시고, 그 다음에 겨드랑이랑 요런 다 여기 림프잖아요. 림프 같은데 마사지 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는 걷는 거, 그러니까 물론 걷는 건 중요하긴 한데 만보는 좀 많고, 또 저의 허벅지가 그냥 감량한다고 내려가는 게 아니듯이 양님은 팔이 그럴 것 같아요. 런닝머신 할 때 상체 붙이고 그렇게 걸어요. 만보 채우려고 하는 버릇. 그럼 평소에 5,000보 정도 걷는데 추가적으로 더 걸어줘야 할까요? 그건 이제 모르죠. 제가 말씀드린 건 만보 많을 수 있다. 이렇게 경직돼서 걷는 거 안 좋을 수 있다. 그럼 일단 그냥 안 하고 어떤지 봐야겠죠? 지금 어떤 정도를 다 정할 수는 없습니다. 정량적인 거를 대화로 정할 수는 없어요. 정량적인 건 해보고 파악하기.
충전데이 다음날 종일 굶고 운동을 격하게 하면 감량이 오히려 안 될 수도 있을까요? 감량 폭이 클 줄 알았는데 0.1밖에 안 빠져서 오늘도 치팅데이 마냥 홧김에 폭식해버렸어요. 네. 격하게 하면 직후에는 땀이 빠지니까 잠깐은 체중이 확 내려갈 수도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다시 부어서 안 내려갈 수 있고, 쫙 빠졌다고 하더라도 그 빠진 것 때문에 또 폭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먹은 다음에 운동 과하게 하는 거 오히려 완전 비추천합니다. 체중이 감량됨에 따라 하루 섭취량도 점차 줄여가야 하나요? 감량되면 그냥 그대로 유지. 이렇게 먹으니까 살이 빠지는 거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그렇게 동일한 음식, 그러니까 동일한 구성으로 동일한 생활을 할 때 어디까지 빠지는지를 보고 멈췄을 때, 그러니까 감량이 되다가 멈추는 시점은 어느 정도 올 거잖아요. 멈추는 시점이 왔다. 근데 이 멈추는 시점은 하루 이틀 안 빠지는 것 같고 볼 수는 없습니다. 계속 계속 몇 주 내내 하는데 체중 변동이 없다. 그러면 이제 그 시점에 뭐가 이제 문제인지 봐서 식사량이 많은 것 같다 그러면 줄일 수도 있고, 활동 혹은 휴식 같은 게 문제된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조절을 하실 수도 있고. 이번 주에 지인들과 건더기가 많은 순대국밥을 먹을 일이 있었는데 밥까지 들어갈 위장이 안 돼서 건더기 위주로 먹었는데 지인들은 대부분 국물에 밥을 위주로 먹더라고요. 만약 100% 남길 수밖에 없는 양의 순댓국이라면 어떤 걸 위주로 드실 것 같은지 궁금합니다. 그런 거 드실 때는 기준은 밥. 밥을 평소에 얼마만큼 드시는지 기준이 있으면 반 공기다 혹은 3분의 2 공기다. 그러면 밥을 딱 정해두고 밥 한 번 먹고요. 국을 반찬으로 한 입에서 두 입 정도. 그래서 밥 정해둔 양이 끝나면 이제 식사 종료. 그렇게 드시면 양이 많아지진 않을 거예요. 과식하게 될 때 너무 과해지면 배부름을 제대로 못 느끼기도 하나요? 약속 때 나가서 먹게 되면 항상 과식을 하는데 배부름을 못 느끼고 계속 먹다가 너무 배부른데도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먹다 보면은 약간 배부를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무시하고 계속 먹으면 몸이 이제 배부르다는 신호를 안 줍니다. 왜냐면 신호를 줘봤자 음식을 멈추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임계치가 지나면 오히려 배부른 것도 모르고 정말 여기까지 이제 먹게 되죠. 그러다가 이제 더 이상 못 먹겠을 때가 되었을 때야 멈출 수 있게 되는 그런 의미에서도 양 조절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음 약속 때 배부름 신호를 신경 써서 한번 체크 제대로 해볼게요. 혼자 먹을 땐 양 조절이 잘 되는데 나가선 조절이 잘 안 돼서 폭식을 하게 돼서 약속이 두려운데 신호 체크를 제대로 해볼게요. 정말 음식물이 올라올 정도까지 먹게 되더라고요. 양 조절이 중요한 게 그 양이 어느 정도 충분히 적어야 감량되는 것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적당히 먹어야 정말 끊을 수 있어서 그런 면도 많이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외식에서는 또 조절이 잘 안 되는 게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지지난주 주말에 초밥을 먹었는데 그때 먹은 게 11피스거든요. 근데 혼자 먹었으면은 아마 계산하거나 느낌에 집중해서 한 대여섯 개는 먹었을 것 같아요. 그 초밥을 생각해보면 제가 아까 밥 7숟가락이 100g이다. 그러면은 한 숟가락은 한 15g 정도 된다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초밥이랑 그걸 비교해봤을 때 초밥 한 피스는 어느 정도 중량일까? 대략 한 30g? 3, 40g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거기에 또 날생선이 올라가 있는 거니까 그냥 밥보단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다. 그러니 내가 소화가 잘 될 정도로 먹으려면 3, 40g짜리를 많아도 7, 8개. 그 정도면은 내 양은 이제 채우고 남는 양이다라는 걸 혼자 또 계산했을 텐데, 그리고 먹으면서 느낌도 왔을 텐데 외식하고 막 백화점이라서 시끄럽고 이렇다 보니까 집중이 잘 안 되더라고요. 11개까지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술술 들어가서 먹었는데 소화가 굉장히 잘 안 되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튼 밖에서 먹는다는 거는 좀 그런 변수도 있으니까 그게 가끔 있는 일이면 적당히 넘기고 다시 집에 돌아와서 식사하실 때 잘 이제 챙기고 그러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소식할 때는 미각을 때리는 맛으로 먹어줘야 입이 잘 닫히는 거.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 말 하잖아요. 달아서 못 먹겠다. 짜서 못 먹겠다. 느끼해서 못 먹겠다. 뭔가 맛이 세면 물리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못 먹는데 슴슴한 거는 정말 끝없이 들어가는 강냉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호프집에서 나오는 기본 안주 그런 거 끝없이 막 들어가니까 뭐 살 뺄 때 저염식 하세요 막 이런 거 이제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신기한 게 뭔가 식사하고 나서 허한데 이러다가 사탕이나 마가레트 하나 먹으면 딱 입이 닫히더라고요. 이건 왜 이럴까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런 미각 만족시키는 면 생각하고 또 당분이 아무래도 좀 조정하고 계시면은 당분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고, 그러니까 혈당도 너무 낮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올려줘야 그래야 몸도 더 안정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안정이라는 게 그냥 이렇게 삐 이렇게 한 줄로 쭉 가는 게 안정이 아니고 몸이 안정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이클대로 다 가주는 거? 그게 진짜로 안정인 것 같습니다. 간식으로 캐러멜은 어떤 것 같으세요? 너무 줄줄이 먹으면 좀 그렇겠죠. 네. <laughs> 제가 사탕도 있고 초콜릿도 있는데 굳이 사탕을 추천했던 이유가 말씀하신 줄줄이 먹게 되는 것 때문에. 사실 초콜릿은 이게 뭐 작더라도 뭐 ABC 초콜릿을 먹는다고 하면 정말 완전 막 스트레스 엄청 받고 그럴 때면은 이렇게 줄줄이 다 까먹잖아요. 한 봉지 다 먹잖아요. 근데 사탕은 많이 먹을래도 하나를 그냥 녹여 먹는다고 하면 하나 먹는데 진짜 오래 걸리니까 많이 먹을 수가 없다. 그런 것 때문에 사탕을 <laughs> 추천드렸고, 근데 그런 게 아니다. 캐러멜 먹어도 초콜릿 먹어도 한두 개로 만족한다 그러면 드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